호카 신발만큼 키보드 스위치 6종 비교. 나에게 맞는 스위치는 꿀팁 대방출 5위입니다. 부드러운 타건감과 사랑스러운 디자인. 큐센 스모키핑크축 V2로 키보드를 화사하게 꾸며보세요. 100개 5핀 리니어 스위치로 완벽한 키감을 느껴보세요. 4위입니다. 키크론 게이트론 키보드 스위치로 특별한 타건감을 느껴보세요. 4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업그레이드하고 즐거운 타이핑 경험을 만끽하세요. 3위입니다. 다채로운 RGB 게이트론 축 스위치로 키보드에 생기를 불어넣으세요. 흑축, 황축, 백축, 적축, 갈축, 녹축, 청축, RGB 청축까지 나만의 개성을 담아 즐거운 타이핑 경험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산뜻한 애플민트 컬러 큐센 스위치로 키보드에 활력을 더하세요. 부드러운 리니어 방식으로 타이핑이 즐거워집니다. 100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핑크빛 KEMOVE 리무버로 키보드 스위치 교체가 쉬워져요. 간편하게 나만의 키보드를 완성하고 즐거운 타건감을 느껴보세요.